안녕하세요. 오늘은 공포특집을 하려고 이제 좀 했는데 아주 무섭게 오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일단 이제 우리가 준비해온 가위가위보에서 물벼락 맞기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바로 그냥 가위가위보에서 물벼락 맞도록 하죠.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도 안 하네요. 전 자기입니다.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백자기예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너 손이 카메라에 안 보여.
아, 주먹했어요.
좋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가위가위보.
물병 맞으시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물 가지고 오세요.
네.
백자기 씨, 자기 씨, 자기 어디 있는 거야? 백자가! 야, 백자가! 엄마, 백자기 어디 있는 거야? 아씨, 깜짝이야. 씨. 여러분. 아씨. 아씨, 뭐야. 여러분, 어떡해요! 아씨! 여러분. 백자기 없어졌습니다. 지금 물건이 마음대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지금 백자기가 없어지고 엄마는 갑자기 나가버리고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백자가? 자가? 누구세요? 누구세요?